날마다 함께하는 매일 기도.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어둡고 혼탁한 세상 속에서 진리를 붙들고 믿음의 정로로 걸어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분주한 시대의 흐름에 표류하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거대하고 화려한 허상들을 보고 주눅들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한 화려한 세상의 불빛들 앞에서 미혹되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 때 세상보다 크시며 세상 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흘러가는 시간들 속에서 방치하고 표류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시간을 건져내어 아름답게 선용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풍성한 은혜가 임하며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의미 있는 만남, 깊고 은밀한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시간 될 때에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찬송하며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